저는 얼거지 지대형 근육병을 앓고 있는 정중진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육십삼 세고요. 이 하모니카에 참여하게 된 지는 지금 한 몇 년 됐어? 한 사 년 된 것 같, 삼, 사 년 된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박동현입니다.
암만 해도 제 병 자체가 진행성이 되거든요. 점점 점점 약화되는 상황인데 하모니카는 점점 점점 더 어려워진 걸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암만 해도 처음에 비해 갖고 나중에는 좀 쫓아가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처음에는, 어, 그러니까 쉬운 노래를 배우고, 근데 점점점 이제 샵이나 뭐 아니면 막 십육 분을 배웠는데 빠른 노래가 있으니까 이제 쫓아가는 게 힘드는데, 어, 집에서 천천히 연습하면서 굉장히 재미있어 합니다. 네. 아, 처음에는 이제 근육 장애인들이 호흡 재활을 위해서 하모니카를 한다고 해서 옆에서 이제 보조하는 역할로 있었는데, 저희 우다인 선생님께서 아, 같이 하모니카를 배워라 하셔가지고 권유하셔서 가르쳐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그냥 옆에서, 음, 이렇게 같이 불게 되었는데, 혼자 불 때 어려움보다 이렇게 어려웠었는데 같이 이제 연습을 하다 보니까 더 즐거워하고 또 어려운 것도 서로 도와주고 또 뭐 같이 하고 하니까 모르는 노래도 같이 알게 되고 굉장히 더 즐겁게 됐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요. 어, 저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꼭 저와 같은 유형이 아니더라도 집에 암만 해도 활동이 부족, 활동하기가 좀 어렵다 보면은 마음도 같이 좀 침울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꼭 하모니카뿐만이 아니라더라도, 아니더라도 뭔가 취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지금 사랑의 열매에서 이 하모니카 프로그램을 찬조해 주셨듯이 그런 프로그램이 좀 여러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하모니카 파이팅!